매너방 가서 비매너 해달라고요? 아, 그런 쓰레기 짓은 안 하죠. 어? 뭐야, 이 새끼. 어? 너 아직, 너 아직, 너 아직 살아있었니? 야, 나 기억 못하나? 이때 아이디가 내가 그 아이디가 아닌가? 잘 지냈어? 야, 뭐야, 맵. 이게 뭐죠? 뭔 개떡 같은 맵을 하고 있어. 하하, 맵 크기 보소. 오랜만에 만났구만, 형씨. 어? 야, 근데 그동안에 전적 많이 쌓았네? 야, 전적이 꽤 돼, 이거. 어, 전적 좋으시네요, 형씨. <laughs> 아니요. 아, 이거 등급전 맵인가요? 네, 안 보여요. 이 맵 뭔가, 근데 내가 봤을 때 몇 개월 동안 내가 봤을 때 이 맵만 했던 것 같거든. 왜냐? 이 맵만 그냥 주구장창 했다는 겁니다. 이, 이 맵만. 야, 근데 이거 자원이 너무 적은데, 이거? 어, 게임이 되나, 이게? 나도 한 적 있을걸? 나 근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제가 뭐 여러분들 공방, 공방 뛴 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어떻게 기억합니까? 어? 하지만 재떨이 넌 기억한다. 이 맵 장인의 한번 손길을 느껴볼까? 저보고 배우세요? 네네. 암, 그렇고 말고요. 대단한 놈이에요, 진짜. 꾸준합니다, 꾸준해요. 와, 근데 뭐야, 최적화. <laughs> 왜 자꾸 말씀을 험하게 하실까? 돼질라고. 어? 안 맞은 지 오래됐죠? 저는 분명히 갱생의 기회를 많이 줬었습니다. 이 재떨자한테. 하지만 갱생을 못한 거? 이 사람의 잘못이에요. 어? 절 탓하지 마세요. 내가 흑화시킨 놈 다시 거두어 간다. 야, 털의 타이밍 보소? 죽는 거야, 설마? 깜짝이야. 주님, 한 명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삼, 이, 일, 뒤져.
어떻게 한우물만 팠는데 이러냐, 어? 어떻게 한우물만 팠는데 이래. 개 압살. 압살. 눈물 나죠, 지금. 한우물만 파신 것 같은데 안타깝게 됐습니다. 처맞기 딱 좋게 그냥 어? 세팅 돼 있고 나는 그냥 패기만 하면 되네. 자, 쑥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싹쓸이. 음, 깔끔. 다시 한번 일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잡아버릴 거야. 하하하하. 쫄긴. <laughs> 뭐 한 마리 가지고 기사회생 하시겠다? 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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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있냐? 돈 있어? 내가 널 이렇게 만든 것 같다. 데스티네이션에서 하루하루 재밌게 게임했던 너. 내가 널 흑화시켰어. 응. 뜨던가. <laughs> 난 이거 다음에 너가 꺼낼 카드도 알고 있어. 오늘 한번 너랑 즐겨줄게. 오랜만에. 역시 원조는 원조야. 역시 원조는 원조입니다. 저를 여기까지 있게 만든 사람 답습니다. 어? <clears throat> 내 닉네임 모를 수도 있을 걸. 아이디가 바뀌어가지고. 야, 역시나 역시나 이 새끼 답습니다. 이 뻔뻔한 뻔뻔한 새끼 극치. 정말 오랜만에 사기맵 한번 띄워볼게요. 가자. <laughs> 와, 나 이 버러지 같은 새끼. 응?
<laughs> 짝대기. 짝대기로. <laughs> 원조는 원조야. 그치? <laughs> 옛날 생각 난다. 어. 형이 옛날 생각 나게 해줄게. 어. 이거 맞은 놈이 기억 못하니까 다시 패줘야지. 네 주인이 누군가 잘 살펴봐라. 알겠냐? 자, 다섯 시 쪽에 미네랄도 겹쳐있고 빨무예요. <laughs> 이 지랄하지 말고. <laughs> 아, 오우, Hello. 응, command 지을 거야. Hello. 와, 돈 많나봐. 하긴 빨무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 듭니다. 자, 뭐 매너 pylon까지 하려고? 허허허. 가지가지 한다 정말. 시작부터 가지가지 해요 그냥. 와, 유놈 봐라 이거 돈 언제 떨어져. 와, 근데 이거 넥서스 올라가고 다 올라가고 zealot 찍을 거 다 찍고, 야, 그래도 돈이 남는다고? 자, 일단 zealot 두 마리 오는 것까지 계산해야 돼 이거. 입구 막아버려 임마. 어딜 들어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딜 들어와. 어딜. 어? 아, 자, 가스 요거 좀 짜증나긴 하는데, 야, 어떻게 안 변해. 하나도 안 변했어요. 하나도 안 변했어. 오 분 뒤가 네 제삿날. 아, 잠깐만. 아, 이것도 뭐 꼼수 써놨네. 이거 천삼백. 가스 삼천으로 만들어놨고, 앞마당도 삼천짜리네. 아, 나이스. 과연 그럴까? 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헛! 헛! 헛!
와, 야, 팩토리가 너무 느리네, 이거. 아, 한번 무리해서 들어와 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야, 씨. 벙커 유지비가 슈퍼카 유지비야. 막아주세요. 야, 사기맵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해야 돼. 와, 차이가 많이 나, 일단 초반에. 그래도 여러분들 항상 저는 극복하는 모습, 이겨내는 모습, 성장 드라마 같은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막아내버려. 들어와버려. 너 지금 여기 있는 거 모르지, 너. 이제 멀티 탄력 받을 때 됐어요, 이거. 기대해도 좋다. 어, 캐리어. 앞마당이라도 어디든 밀어야 돼, 지금. 일단 한 군데. 왜냐, 앞마당도 이게 빨무기 때문에. 죽어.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몰랐지, 요거. 어? 너를 위한 깜짝 서프라이즈다. 못 올라오지, 거기. 와, 뭐야, 캐리어 벌써 나왔어?
완료.
가자.
미네랄.
<coughs> 가자! 괜찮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무시해, 저 무시해. 니 할 것만 해. 일꾼도 온다.
아군이 공격
자, 빨리 지어. 정신 못 차리죠, 지금?
공격
멀티태스킹 저, 정신 못 차려! 이 새끼. 후달리지, 임마. 어? 어? 어때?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임마. 어? 여긴 압수야. 어딜 마음대로 멀티를 어? 먹고 난리야. 누구 마음대로. 자, 터렛 더 지어요, 여기다가. 터렛 더 지어. 멀티 있나 보자, 한번. 야, 여기 또 쥐새끼처럼 파고 있었네. 지어. 터렛 더 지어. 근데 이거 돈 떨어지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거 돈 떨어지는 것도. 얘는 거의 무한이란 말이야. 이거 봐봐, 이 미네랄, 이 샹. 응, 기부 감사해요.
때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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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통! 여기도 통! 부들부들 중? <laughs> 야. <laughs> 이래도 기억 안 나? 샌드백아? 이래도 기억 안 나냐고! 이 정도면 뭐 거의 기억상실증이죠, 이거는. 야, 아주 그냥 너만의 왕국을 꾸몄구나. 자, 레이스도 한번 뽑아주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캐리어 몇 마리야, 이거. 아, 잠깐만. 아직 그 막 엄청 방심하면 안 돼요, 그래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씨, 캐리어 뭐 이리 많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자원이 무한이니까 이거 뭐야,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 도가니드 G? 아, 인구수가 왜 이렇게 뻥, 뻥 인구수가 많지?
기지가 공격받고 부족.
아, 이걸 못 잡는다고 정신 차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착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받고 있습니다.
여기 먹으면 돼요, 일단. 입만 살아가지고 아주 그냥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너 지금 관광버스 타는 거야, 임마. 이제 여섯 시 돌아가고 이건 세 시 돌아가면 어쩔 건데? 너만 무한이냐? 나도 무한이요. 버텨.
부속 건물
나도 무한이야, 이제 자원. 기지? 자, 여기다가 그냥 새살림 차릴게요, 차라리. 아이, 뭐야, 이거. 아, 골리앗 몇 마리 낀 거야? 아, 걔 에반데? 와, 잠깐만, 개쎄. 와, 잠깐만, 죽였어. 자, 여기다가 다시 그냥 재건설합니다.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야, 이건 또.
완료.
뭐하냐? 남는 게 돈이야. 여기 지금 셋이 캐고 있어가지고. 스캔 뿌려봐. 뭐 있어? 별거 있어?
아군이
없어. 죽음으로 가기 삼 초 전. 이, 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뒤져. 캔디라도 막 싸줘야 되겠구만. 지어. 아이고! 여기 또 쥐새끼처럼 몰래 파먹고 있었네. 어? <laughs> 셉터 다 터진다, 야.
아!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떨이로 한 대 쥐어 박고 싶네 그냥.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살라 그랬어 안 그랬어? 정신 차리고 살라 그랬어 안 그랬어? 죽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 좀 어때? 게임 좀 즐겼니? 야, 돈이 돈 봐라. 돈 오르는 거 봐라. 오르는 거 봐. 벌레 같은 놈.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이것도. 뭐야 이것도.
부속 건물 건물
잘 놀다 갑니다.
부속 건물
아, 저기 또 날려줘야죠. 마지막으로. 그래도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잘 가라 이제. 그의 마지막을 함께할 고스트가 준비돼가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간다. 마지막 세레나데 갑니다. 썩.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진 조심해라.
부속 건물이 완성되었습니다.
캐리어 수고해라. 자, 페이크 한번 주고. 어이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구. 아, 일꾼까지 터졌으면 좋았는데, 어? 아쉽게 됐어, 어? 나머지는 레이스의 뭐. 잘 가고, 잘 가고, 안 보이지? 어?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자, 다시 채워서 다시 간다. 버르장머리를 고쳐줘야 돼요. 또 싹쓸이. 일꾼은 있나 모르겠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clears throat> 센스 있게 여기 입구 cloaking해서 막아버리기. <laughs> 봉쇄, 어? <laughs> 이 앞마당이나 봐 임마. 안 나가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돈 만 원 있다. 다 가져 그거. 어? 아, 잠 온다. 형 자고 올 테니까 알아서 역전해라. 안 되겠다. 치즈탱크로 또 하나 만들어줘야겠어요. 작품 하나 만들어줘야겠어 이거.
공격받고 있습니다.
Fuck you. Fuck you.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Fuck you. Fuck you.
Fuck you. 지금 충격 먹음? 근데 이런 맵 들고 지는 새끼도 참 너가 대단하다. 왜냐면 사기맵 필살기가 이제 캐리어거든요. 인터셉터가 무한이기 때문에. 야, 근데 요런 맵 들고 지는 너도 참 대단하다, 대단해. 우냐? 울어? <laughs> 와, 이 새끼. <laughs> 내 다음 사기맵. 알다 마다요. 님, 사기맵 쓴 계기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사기맵 처음 쓰게 된 계기 좀 듣고 싶어요. 썰 좀 풀어줘. 썰 풀어주면 해드림. 해드림. 와, 양심적인 맵? 그냥 넌 사람이 덜 됐다. 어, 그냥 죽어라. 이건 사람이 덜 됐습니다. 해주세요 형님 해봐. 그러면 해줄게. 싫음 꺼지던가. 자존심이 아직 남아있나 보네. <laughs> 해주세요 형님. 한글 못 읽나? 오 초 준다. 오. 어? 뭐야, 나갔어? 야, 나갔어?